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
자, 왼쪽부터 할게요. 화이팅! 오케이. 좀 멋이 없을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. 식단은 좀 이따, 좀 이따 말할게요. 좀 이따. 잠깐만. 지금은 운동, 운동을 먼저 하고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식단은 점심에 아침 안 먹고요. 점심은 닭가슴살, 밥, 음, 밥, 닭가슴살, 밥, 야채. 저녁은 일반식, 소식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는 간식이나 그런 건 먹지 않습니다. 어우, 씨. 힘드네. 반대. 오, 그래서 하루 두 끼 먹고요. 한 번은 닭가슴살 식단을 하고 한 번은 일반식을 먹습니다. 간단히 말하면 그렇고요. 간식을 먹지 않고. 아, 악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어우!
아이씨. 오! 저 지금 살 빼고 있어요. 한 달 전쯤에 최고 몸무게 구십삼 킬로그램, 지금 팔십오, 팔십육 킬로그램이에요. 칠십구까지 뺄 겁니다.